역대 철학자가 알려주는 선 넘는 인간 상대하는 법. 무례한 사람은 처음부터 무례하지 않았다. 그들은 조심스럽게 반응을 살피고 당신이 참는 모습을 본 순간 조금씩 그 선을 넘어오기 시작한다. 처음엔 웃으며 넘긴 말이 언젠가는 노골적인 비하로 바뀌고 불쾌하지만 침묵했던 행동은 그들에게는 습관처럼 당연한 것이 된다. 쇼펜하우어는 말한다. 무례함에 침묵하는 것은 그 무례를 허락하는 것이다. 당신이 아무 말 없이 넘길수록 그들은 마음속으로 판단한다. 이 사람은 이 정도는 참는 사람이다. 그리고 거기서부터 진짜 무너짐이 시작된다. 참는 것이 언제나 미덕은 아니다. 상대가 악의적이라면 필요한 것은 관용이 아니라 경계다. 무례한 사람을 상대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은 말로 맞서지 않고 선을 분명히 긋는 것. 감정적으로 반응할수록 당신만 손해를 입게 된다. 무례한 사람은 당신의 반응을 먹고 자란다. 가장 강한 태도는 소리 없는 거리두기다. 말없이 물러나라. 설명도 싸움도 필요 없다. 그들을 당신의 삶에서 지우는 것. 그게 가장 정확한 해답이다. 방금 내용들은 책 쇼펜하우어 인생 수업의 내용입니다.